독거미 F F108 키보드 축 비교 영상입니다. 풍령, 경해, 세이야, 솜사탕 축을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AULA F108 Pro 키보드, 놀라운 가격에 득템 기회. 풍령축의 부드러운 키감을 느껴보세요. 하늘색 컬러가 산뜻함을 더하고 유무선 세 모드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개성 넘치는 블랙 플러스 블루 플러스 화이트 컬러. 독거미 F F108 키보드로 특별한 타이핑 경험을 누려보세요. 경쾌한 타건감과 유무선 연결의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AULA 펀키스 키보드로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. 독거미 F F108 Pro는 세련된 오로라 블랙 색상과 LEOBOG 세이야축으로 특별함을 더합니다. 지금 팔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AULA 펀키스 독거미 F F108 피아노. 오로라 블랙의 아름다움과 LEOBOG 저소음 솜사탕축이 부드러운 키감을 느껴보세요. 유무선 연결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AULA 펀키스 독거미 키보드 오로라 블랙 경해축으로 부드러운 타건감을 선사합니다. 유무선 연결로 편리함을 더하고 한글 각인으로 실용.